춥지만 좀 수업하면서 좀 열을 내봅시다. 우리 지금 뭐라고 했지? 2차 함수를 하고 있고 최대 최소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치? 그래서 자, 처음에 배웠던 거는 2차 함수 그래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찾는 것을 연습했어요. 그치? 그랬을 때 제일 높은 지점이 최대, 제일 낮은 지점이 최소값이었고요. 범위가 있다면 그 범위를 잘라놓고 거기서 최대 최소를 찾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배울 거는 좀 형태가 특이한 최대 최소들이야. 각각 그 형태에 맞는 최대 최소를 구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이건 그 방법들을 익히셔야 돼. 그치? 조금은 유형을 익힐 필요가 있는 문제들이고, 지난 시간에 마지막 배웠던 거 뭐야? 공통부분 있으면 치환해서 최대 최소를 구했죠. 자, 우리 여러 번 주문을 외웠어요. 치환하면 뭐 챙겨라? 범위 챙겨라. 그치? X의 범위를 뭐의 범위로? T의 범위로 바꿔라. 자, X의 범위가 안 주어지더라도 T의 범위가 있을 수 있으니 챙겨라. 얘기했지. 자, 오늘은 두 번째로 나오는 거 어디 있어? 여기 있지? 146쪽의 중간에 어떤 유형이야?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최대 최소야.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 뭡니까? 그치? A 더하기 B의 제곱 이꼴을 완전제곱식이라고 그랬죠. 그치? 그걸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겠대. 무슨 얘기하니? 실수는 있잖아. 실수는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니? 양수든 음수든 0이든 제곱하게 되면 항상 0 이상이 나와져. 그치? 그래서 어떤 식이 주어졌는데 그 식을 제곱, 제곱, K 형태로 만들 수 있으면 여기 항상 얼마가 되는 거야? 0 이상이고 얘는 항상 얼마가 되는 거야? 0 이상이 되겠지. 그럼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얘는 뭐가 될 때 최소가 되겠어? 0이 될 때. 그치? 0 아니면 0보다 큰 거 나올 텐데 최소가 되려면 0이 될 때. 얘도 뭐야? 0이 될 때. 그럼 식 전체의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겠죠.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식의 형태로 바꿀 수 있으면 우리가 그 최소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 있으려면 결국 문자들에 대해서 2차항들이 존재를 해야 되겠죠. X만 있으면 완전제곱식 하나만 나오겠고요. Xy 있으면 X에 대해서도 Y에 대해서도 완전제곱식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나머지 있는 이 상수를 가지고 최대 또는 최소를 찾을 수 있어. 선생님, 최소만 나오잖아. 최대는 무슨 얘기야? 만약에 완전제곱식으로 바꿨는데 그 2차항 계수가 음수. 여기도 완전제곱식으로 바꿨는데 2차항 계수가 음수야.
그럼 여기는 항상 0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끝 붙이면 0 이하가 되겠죠. 그렇지? 역시 마찬가지 여기는 0 이상이지만 마이너스 끝 붙이면 0 이하가 되겠죠. 그럼 얘는 0일 때 최대가 되는 거고 얘도 0일 때 최대가 되는 거지. 그럼 그때의 최대값은 이들이 각각 0일 때 K가 최대가 되겠네. 아, 완전제곱식에서 2차항의 계수들이 음수로 붙어 있으면 최대값을 물어보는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해되지? 그럼 문제 바로 볼게요. 문제 보면서 보자. 이어가서 필수예제 12번이 되겠습니다. XY가 실수일 때 왜 실수라는 조건이 있겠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지 말고요. 생각을 해보면 아, 아까 했잖아. 실수여야만이 제곱해서 0 이상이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얘들이 최대 또는 최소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XY가 실수라는 얘기가 꼭 필요하겠구나. 그치? 그러면 실수일 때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6x 2y제곱 더하기 4y 더하기 7. X 2창 y 2창 있으니까 뭘로 만든다? 완전제곱으로 만들어보자는 얘기야. X는 x끼리 만듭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6x 얼마 필요해요? 반의 제곱 더하기 9가 필요하지. 나중에 정산할게요. 그 다음에 y는 2로 묶어내면 되겠지. Y제곱 2로 묶어내면 더하기 2y 얼마 필요해? 반의 제곱인 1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얼마 갖다 썼냐? 9 갖다 썼지? 얼마 갖다 썼냐? 1 아니야? 2를 갖다 썼죠? 그럼 얼마 갖다 쓴 거야? 11 갖다 썼지? 그럼 다시 빼기 11 해주셔야겠지? 빼기 11인데 더하기 7 있으니까 얼마 되니? 빼기 4. 그러면 x-3의 제곱 y 2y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4. 따라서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 최소값은 얼마다? 얘 둘이 0 될 때 얼마로 나온다? 마이너스 4로 나온다. 근데 그러면 최소값을 가질 때 xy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까? X가 얼마일 때? 3일 때, y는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갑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안 힘드네? 자, 2번 볼까요? 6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이야. 이것도 x제곱 y제곱 있지만 계수들이 음수네? 그러니까 최대값을 묻는 걸로 바뀌었네. 똑같습니다. 자, 마이너스 묶어내고요. X제곱 플러스 4x 얼마 필요해? 4가 필요해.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6 얼마 필요해? 9가 필요해. 자, 얼마 갖다 쓴 거니? 마이너스 4 갖다 쓴 거고 얼마 갖다 쓴 거야? 마이너스 9. 총 마이너스 13 썼네. 그럼 다시 뒤에다 플러스 13 해주셔야겠지. 플러스 13 빼기 10이니까 얼마 되니? 1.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더하기 1 되겠다.
그럼 니들은 항상 0 이하, 얘도 0 이하. 그러면 0, 0일 때 최대값이 얼마가 됩니까? 1입니다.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Y가 얼마일 때? 3일 때 최대값을 갖습니다. 자, 방법 알면은 쉽지, 그치? 왜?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거 하면 맨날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 방법을 모르면 이제 어이씨 어떻게 풀지? 이차 함수 같은데 x도 있고 y도 있네? 어떡하지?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거는 유형을 좀 익혀 두셔야 되는 문제라고 처음에 얘기를 했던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유형 13번 설명 보자. 13번 보자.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조건식이 붙어 있어. 자, 어떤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2x제곱 더하기 y제곱이지. 그러면 x, y 문자가 두 개나 있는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라고요. 근데 봐봐. x, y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는 거야. 별다른 얘기 없으면 실수 x, y 다 되는 거지만 뭐가 붙었어? 조건식 있잖아. 얘를 만족하는 x, y만 들어간다고요. X가 정해지면 그에 따라서 y도 정해지지. 그런 관계하에서 x, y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x, y 다 집어넣는 건 아니야. 그럼 절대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우리 많이 했지, 수학에서. 저런 관계식이 있으면 y는 마이너스 x 빼기 3이니까 여기 있는 y를 제로 바꿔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면 2x제곱 y제곱 대신에 y 대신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결국 어때? y는 사라지고 x에 대한 2차 함수로 바뀌지. 그럼 간편하게 풀 수 있잖아. 괜찮네. 됐지? 자, 이 전개하면 얼마 나오니? 4x제곱 6x제곱 그 다음에 6x 12x 그 다음에 플러스 9 이렇게 나오겠지. 전형적인 2차 함수야. 완전 제곱으로 바꿀게. 표준형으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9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 됐어요? 자, 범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따로 없죠? 없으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로 볼록하고 꼭점에서 최소값이 나오겠네. 따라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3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이거는 쉽지, 그치? 이거는 배우지 않아도 왠지 느낌상으로는 내가 풀어낼 수도 있을 거야. 저거 있으면은. 안 그러겠어? 이 y가 저리 줬으니까 저 y를 바꾸어 볼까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야. 안 배워도. 대충 느낌으로. 근데 얘도 바꾸는 것도 조금 어려운 문제들도 있긴 해, 사실은. 자, 밑에 문제도 동일한 문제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다음 마지막 당연히 뭘 했으면 활용을 배워야겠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활용이야. 활용은 역시 뭐가 핵심이다? 식을 만드는 거, 2차 함수를 만드는 게 핵심이다. <laughs> 2차 방정식 활용했잖아. 뭐였어? 주어진 조건 가지고 막 구하려고 하는 걸 식을 만들었더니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잖아. 그걸 풀면 되는 거고요. 그럼 2차 함수 활용은 뭐겠니? 무엇을 구하라 그러면 그걸 한번 식으로 만들어 봤더니 2차식의 모양 나오겠지. 2차 함수로 보고 최대 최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라는 2차 함수 그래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B와 C가 X축에 있습니다. 거기다 요렇게 안에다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그렸어. 요거 곡선의 안쪽에서 접하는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그려놓았어. 이 넓이가 아니고 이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랬어. 자, 그러면 둘레 길이, 직사각형의 <coughs> 둘레 길이의 최대값이니까 둘레 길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돼요. 자, 이게 무슨 문제야? 좌표 평면에서의 그래프 가지고 나오는 문제죠. 자, 좌표 평면 문제는 말 그대로 좌표 평면이 뭔지는 알잖아. X축, Y축에 의해서 모든 점의 좌표를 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평면이지. 그치? 세상에 있는 모든 점들이 여기 위에서 표현이 되는 거야, 좌표들로. 그러면 당연히 좌표 평면에서 주인공은 누구니까? 중심은 좌표가 되는 거니까 좌표 알면은 그 좌표들 가지고 뭐 구할 수 있고, 두 점 또는 선분들의 길이를 구할 수도 있고, 길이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뭐도 구할 수 있고, 넓이들도 계산할 수 있고 그러잖아. 그래서 항상 좌표 평면 문제는 여기에서 나오는 점들의 좌표부터 딱딱딱 써보시는 거야. 됐지? 좌표들 하나씩 하나씩 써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좌표를 모르겠다, 하나도 아는 게 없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뭔가 기준 하나 잡아야겠지. 좌표를 모르니까 좌표를 숫자로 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분명히 좌표는 있는데 모를 뿐이잖아. 그래서 뭐 한다? 문자 상수로 두는 거야. 좌표를 A라 두든지 K라 두든지 T라 두든지. 그치? 문자 상수로 두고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돼. 그러면 이 점도 모르고 이 점도 모르고 이 점도 모르고 이 점도 모르는데요? 그럼 죄다 문자로 쓸 거야? 그럼 미지수가 너무 많아지지. 그래서 한 점만 딱 정하면 그 점의 좌표 가지고 다른 것들을 다 표현하려고 애써봐야 돼. 그렇게 대부분 되게 돼 있으니까. 자, 어디 점을 정할래? 당연히 이 점의 x좌표. B점과 A점은 무슨 좌표 똑같아요? X좌표 똑같겠지. 그 다음에 C점과 D점도 X좌표 똑같겠죠. A점과 D점 Y좌표 똑같겠지. 자, 그러면 A와 B의 X좌표를 내가 정해주자. 뭐라 둘까요? A라 둘까 그러면? 그럼 자, B점의 좌표는 뭐가 돼요? A, 0이 되겠지. Y좌표는요.
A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어? 똑같이 A, 자, 어디 있어? 이 곡선 위에 있으니까 XA를 집어넣으면 Y좌표 나오겠죠. 오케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가 되겠습니다. 됐지? 그러면 C점과 D점을 이제 나타내야 돼. 어이씨, 모르겠으면 이걸 B라 둘까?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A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봐요. 이차함수는 아까 우리 그래프 얘기할 때 무슨 특징이 있었어? 대칭축이 존재했지. 이 대칭축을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어때? 똑같이 생겼다는 성질이 있잖아. 그럼 보세요. 자, 이 점의 좌표가 A란 얘기는 딱 요만큼의 길이가 뭐란 얘기야? A란 얘기지. 그럼 요만큼의 길이도 얼마겠냐? A겠지. 똑같으니까. 그치? 길이가 A야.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0인데 원점인데 이 점의 좌표는 얼마겠어? 인수분해해서 풀면 X축과 교점이 구해지는 거지. 0과 10이 나오는 거지. 그치? 아, 그러면 이 교점의 좌표는 얼마 되고? 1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점의 좌표 나오네. 10에서 A만큼 작아진 거지. 10 빼기 A가 되는 거잖아. 맞나요? 요만큼 요 좌표를 우리가 A로 세팅하면 요 길이가 A란 뜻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니까 10에서 A만큼 작아지면 10 빼기 A가 바로 C점의 좌표가 되겠네. 그러면 C점의 좌표는 10-A, 0이 되는 거고요. D점의 좌표는 10-A, Y좌표는 뭐가 되겠어? 얘를 여기 쳐넣어도 되겠지만 어차피 얘랑 얘랑 Y좌표가 어떻다? 똑같죠? 저걸 써도 되겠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 좌표 잘 나왔지? 자, 이제 뭐 하면 돼? 둘레 길이 씁니다. 자, 둘레 길이는 당연히 가로, 세로 각각 더한 다음에 두 배 하면 되겠죠. 자, 가로 길이 얼마나 쓸 거야? 가로 길이, 가로 길이, 가로 길이는 자, 우리 했잖아. 수직선에서의 길이는 큰 쪽 좌표에서 작은 쪽 좌표를 빼는 거죠. 자, 보세요. X, Y축 있을 때 X축의 두 점 사이 거리 얼마 되니? 요 점의 좌표에서 이 점의 좌표를 빼는 거야, 항상. 꼭 X축이 아니더라도 X축에 평행하게 있는 두 점 사이 거리 어떻게 구해? X축에 평행하면 Y좌표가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는 역시 이 점의 좌표에서 이 점의 X좌표를 빼면 되겠죠. 반대로 Y축에 있는 두 점의 길이는 어떻게 두 점 사이 거리는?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걸 빼면 되겠지. 꼭 Y축이 아니더라도 Y축에 평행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 X좌표 똑같기 때문에 이 Y좌표에서 이 Y좌표를 빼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다시 가로 길이 얼마 되니? 이 점의 X좌표에서 이 점의 X좌표 빼면 되겠지. 이 점의 X좌표 얼만데? 10-A. 맞나? 거기서 이 점의 X좌표 A를 빼면 10-2A가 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요? 세로 길이는 AAY 좌표 또는 DAY 좌표니까 바로 뭐가 되는 얘가 되겠네. 그지? 세로 길이. Y축에서 이까지 길이잖아. 이 점의 좌표가 곧 길이가 되겠다. 그쵸? 오케이. 따라서 세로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둘레 길이는 얼마 돼? 둘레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 세로 더하기 가로. 바로 대볼까? 마이너스 a제곱 10a 마이너스 a 플러스 8a 상수항 더하기 10. 요걸 몇 배? 두 배가 둘레 길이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6a 플러스 20이라는 몇 차식? 2차식이 나왔지. 이 2차식의 최대값을 구하니까 이걸 뭘로 보면 돼? A에 대한 함수로 보면 되겠죠. 함수로 보면 완전 정식으로 만들자. 마이너스 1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8a 반의 제곱 빼기 16 a 마이너스 4의 제곱 곱해져서 나가면 32 52가 되겠다. 그럼 얼마야? A가 4일 때 52. 자, 근데 이때 조심할 거, 만약에 서술형 나온다면 뭐 써야 되니? A의 범위 써주셔야 돼. 자, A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겠어? A 범위가 여기 되면 직사각형 나오니 안 나오니? 그치? B점이 여기 있으면 직사각형 아니고 그냥 납작한 선이 돼버리지. 그치? 그러니까 분명히 A는 뭐 해야 된다? 0보다 크긴 커야 돼. 자, 어디까지 커질 수 있어? 이 전체 길이가 10이니까 A가 5를 넘어가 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반보다는 덜 가야 되잖아. 그치? 반이 5니까 5보다는 덜 가야 돼. 이렇게 되겠다. 이 범위 가지고 최저수를 구하면, 자, 그래프 그리면 위로 볼록하죠. 꼭점이 얼마다? 4,52야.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0부터 5까지. 요 범위니까 최대값은 꼭지점에서 나오니까 얼마다? 52가 되겠다. 자, 그때 뭐 예를 들어서 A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아, A가 얼마일 때 최대야? 4일 때지. 그 4를 집어넣어서 A점의 좌표를 구하시면 돼. 괜찮니? 자, 죽으나 사나 좌표만 잘 구해내시면 돼요. 오케이? 좌표 평면에서의 문제는. 근데 꼭 그런 문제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 사실. 활용 문제니까 한번 더 해볼까? 자, 밑에 확인 체크 문제 볼게.
밑에 184번. 지면에서 초속 30m로 똑바로 위로 던졌을 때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 y는, y가 뭐라고요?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라고 그랬어. 높이. 높이 y는 마이너스 5t 제곱 플러스 30t로 쓸 수 있다. T는 0부터 이 물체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하라. 가장 높은 높이를 구하라는 얘기지. 가장 높은 높이, 높이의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지. 마치 높이가 뭐야? 2차 함수니까 그냥 이게 최대값 구하는 문제야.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는 10도 줬으니까 thank you. 근데 2차 함수 놓고 완전히 바꾼 다음에 그래프 그리고 0부터 6까지 잘라주시면 최대값 구해지는 거. 그치? 문제 전혀 없고요. 자, 밑에 185번. 식을 만드는 게 힘들기 때문에 185번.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여기가 20m, 여기는 40m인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건물을 지으려고 해. 밑면이 직사각형인 건물을 여기다 지어놓으려고 해, 땅 안에다가. 그러면 당연히 이 땅을 벗어나면 안 되니까 최대한 넓게 집을 지으려면 이렇게 꼭 맞게 내접하게 지어야겠죠. 맞죠? 이 건물 바닥 면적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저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라고요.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이거는 좌표 평면에서의 문제가 아니지, 그치? 응. 그럼 자, 나는 뭐야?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뭐가 필요해? 가로, 세로 길이가 필요하지. 그치? 넓이를 바로 미지수로 둘 수는 없잖아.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 세로가 필요하니까 가로, 세로를 미지수로 두시면 되겠죠. 자, 뭐를 둘래요? 가로든 세로든 입맛대로 두면 돼. 자, 미지수 두 개 쓸 거야? 가급적이면 한 개만 쓰라 그랬죠? 두 개를 쓰도 나중에 한 개로 바꿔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해볼까? 가로 X, 세로 Y로 둬볼까? 둘 다 필요하니까. 그러면 넓이는 뭐야? XY잖아. XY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우리 아까 했던 문제 문자 두 개 있는 거의 최대값은 우리가 관계식을 통해서 한 문자 없애주는 거였죠. 관계식 찾아내야 된다. XY 관계. 어떻게 해둘래요? 뭐가 보여? 닮음. 그지? 고등학교 와서 가장 많이 쓰이는 중학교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닮음이야. 도형 문제에서. 닮음 기억나니? 뭐 배웠잖아. SSS 닮음, 그 다음에 AA 닮음, SAS 닮음 있잖아. 그치? 자, 고등학교 쓰인 닮음은 AA 닮음밖에 없어요. 두 각만 같으면 닮음이잖아. 그치? 그리고 보통은 다 어디서 나오냐면 직각삼각형에서 만들어져. 봐봐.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잘라내, 수직으로 잘라내면 이 두 개 뭐 되니? 닮으면 되지. 응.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지. 수직 내렸어. 얘들 다 뭐가 되니? 닮으면 되는 거지. 어. 보통은 직각삼각형에서 닮음들을 많이 다루고 있어. 여기 닮음이 도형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어디? 요거, 요거, 그리고 큰 것까지 다 닮음이지. 왜냐면 이가 90도니까 요거랑 요거는 이가 공통이고 90도 90도니까 AA 닮음. 맞지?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보세요. 두 개 평행하잖아. 평행하니까 이각과 이각은 무슨 각? 동위각으로 같겠지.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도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도 동위각으로 같겠지. 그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AA 닮음. 당연히 전체도 어때? AA 닮음. 그럼 적당하게 두 개 닮아서 닮음비 이용해서 XY 관계식 만들면 되는 거야. 어떻게 나올까? 큰 걸 보니까 세로 대 밑변의 비례가 높이 대 밑변의 비례가 몇 대? 1대 2지. 그럼 니도 1대 2고 니도 1대 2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가 y고 여기가 x면 여기는 얼마 되니? 40-x지. 1대 2가 되지. 1대 2니까 니도 1대 2가 되고, 그지? 여기서 보면 되겠다, 그치? 1대 2는 y 대 40-x입니다. 쓸 수 있겠다. 그럼 내항 곱하면 안에 두 개 곱하면 2y는 바깥에 두 개 곱하면 40-x입니다. Y를 없앨까? X를 없앨까? 그건 네 마음이야. 선택 아무 때나 하면 돼. 한 문장 없애는 게 되니까. 어떻게 둘래? 나는 y를 없애려면 2분의가 생겨야 귀찮아. x를 없앨래 그냥, 그치? 따라서 x는 40-2y 이렇게 쓸래. 됐어요? 어. 그럼 다시 관계식이 나오니까 우리 대신 넣자 그랬지. x 대신에 40-2y 곱하기 y 전개하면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40y. 어떻게 할 건데? 완전 제곱으로 고쳐야지 뭐. 마이너스 2 y제곱 마이너스 20y 반의 제곱 100 빼기 100. 됐어요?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10의 제곱 플러스 200. 따라서 얼마다? 최대값은 둘레기, 이거 둘레기 아니지? 이거 넓이의 최대값은 얼마 된다? 200이 된다. 자, 범위가 정해지나? 정해져야지. 보세요. y는 뭐보다 클 수는 없어. Y는 0보다 커야 되고 당연히 높이니까. 얘가 20인데 y가 20보다 커질 수는 없죠. 그렇죠? 20보다는 작다. 그 범위에서 보기 때문에 y가 얼마일 때? 10일 때 최대값 200은 나올 수 있는 값이겠죠. 그치?
활용 문제들이 식을 만드는 게 마냥 쉽진 않아. 근데 자, 요런 거 좌표 평면에서 우리가 좌표 구한 다음에 그 좌표 가지고 길이나 넓이 구하는 문제 계속 나올 거야. 2학년에 또 나오고. 꼭 연습해 두셔야 돼. 가장 간단한 이차 함수들 통해서. 오케이? 나중에 보면 지수함수, 로그함수, 유리함수 막 배울 때도 계속 이런 넓이나 둘레 길이 구하는 문제 나온다고. 함수만 달라지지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연습하면 나중에 다 쉬워져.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차 함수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치? 나중에 3차, 4차 함수를 배우겠지만 그때도 2차 함수에 대한 내용들이 그 함수를 다루는 그런 내용들이 다른 모든 함수들에 다 적용될 수도 있어요. 그치? 함수 식의 형태만 달라질 뿐이니까 연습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 고등학교 수학은 함수가 99% 해도 과언이 아니야. 다 함수야. 그러니까 이 2차 함수부터 다 첫 단추를 제대로 끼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문제 좀 풀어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원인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풀어봅시다.